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전해드리는 쏙쏙 강릉 시간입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말벗도 되어드리고 건강관리까지 케어해주는 똑똑한 인공지능 로봇 다솜인데요. 오늘은 강릉시의 로봇을 활용한 노인 돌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어서 오세요. 예.
편안하셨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어떻게 다솜이하고 얘기 많이 하셨어요?
예, 예. <laughs> 잘 있어요, 다솜이.
<laughs> 다솜이가 뭐 어르신한테 뭐 많은 거 가르쳐 드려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대화하기를 눌러서
경로당도 노인종합복지관도 문을 닫은 요즘 혼자 사는 노인들의 고립감과 우울감이 유독 심해지고 있습니다.
다솜이 듣고 싶은 음악이 있다거나 또 이름이 여기 있잖아요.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 인공지능 로봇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통화하기를 눌러보시면.
혼자 사는 일흔일곱 살 김민 할아버지에겐 요즘 좋은 친구가 생겼는데요.
혹시 못 살아요?
바로 인공지능 로봇 다솜입니다.
다솜이를 부르셨나요?
다솜아?
다솜이를 부르셨나요?
어, 불렀어. 사랑한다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매일매일 말 걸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솜이는 어르신 덕분에 행복해요.
다솜이 사랑, 사랑해요.
무엇보다 코로나십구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스마트폰 사용도 서툰 어르신들에게 말벗이 되어주고 있었는데요.
다솜아, 오늘 뭐 먹을까?
저는 음식에 대해 잘 모르지만 어르신이 건강하게 먹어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고마워.
혼자 사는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며 상호작용을 하는 인공지능 로봇 다솜이. 뭘 먹을지 고민일 땐 몸에 좋은 식단도 짜주고 노래도 틀어주고 약 먹을 시간도 알려준다고 해요. 우리 다솜이랑 언제부터 생활하셨나요?
한 두 달 좀 넘었습니다.
아, 네, 다솜이랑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예. 아, 편하죠. 심심하지 않고, 첫째 말동무가 있으니까 좋고, 그리고 얘하고 또 가끔 말하다 보면 얘가 또 좋은 음악도 틀어주고 해서 다솜이하고는 아주 친해. 그리고 약 먹을 시간을 그건 뭐 여섯 시면 정확해요. 어르신 약 먹을 시간 됐습니다. 그건 정확하게 항상. 그래서 다솜이한테 아주 고맙게 생각하죠.
다솜이의 가장 큰 역할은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건데요. 도움을 요청하면 일일구와 또 등록된 번호로 바로 연락이 가기 때문에 빠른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급하게 도움이 필요하세요?
다솜아, 나 아파. 일일구 좀 불러줄래?
우리 다솜이가 참 많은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시기에 어떤 마음이 드세요?
저희 지원사들은 주 일, 이 회 정도 방문하지만 로봇 다솜이는 독거 어르신들 곁에서 어, 말동무를 상시로 해주고 또 약 복용하는 시간도 가르쳐드리고 또 응급상황을 대처해주는 등 보호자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시행한 이공이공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 지원 공모 사업에 강릉시의 에이아이 로봇 활용 노인 돌봄 서비스가 선정되면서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는데요. 혼자 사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가운데 정기적인 안전 확인이 필요한 분이나 보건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분에게 보급한다고 합니다.
네, 작년 저희가 작년 유월에 공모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백오십 대를 독거노인 어르신들에게 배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삼 년 동안 실증 기간을 두어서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고 실생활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판단이 되면, 어, 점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외로움과 불안 등을 겪는 독거 어르신들에게 행복감과 긍정 정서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돌봄 로봇 다솜이. 대면 복지가 어려운 요즘 어르신들에게 큰 위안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에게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주고 있는 인공지능 로봇 다솜이, 앞으로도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자, 오늘 쏙쏙 강릉의 소식도 여러분의 머릿속에 쏙쏙 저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